급격한 금리 상승 이후에 금값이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봅니다. 갑자기 이 얘기하다가 이제 또 막 샜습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도 시월 달에 금리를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올렸어요. 진짜로. 뭐 토요일에 무슨 뭐 석객인가 뭐 그래가지고 단기간에 한 번에 뭐 금리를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막 올리고 이랬어요. 미국의 달러 신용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패권이 무너질 뻔한 적이 몇 번 있었는데, 브레튼 우즈 협정을 파기할 때 천구백칠십일 년도 있잖아요. 그때도 한번 그런 위기를 겪었다고 보고 있는 거고요. 그 이후에 지금 이제 그 사태가 이어지면서 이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한 게 천구백칠십 년대거든요. 이때 막 급등을 하면서 폴 볼커가 이거를 지금 이십 퍼센트 금리를 급격하게 인상을 하면서 이제 이자를 주는 미국 달러가 안전하다 이렇게 해서 그쪽으로 돈을 모은 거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금값이 하락을 하기 시작했어요. 잡았어요. 실제로는 이 당시에 이제 급등을 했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천팔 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있잖아요. 그때 일어났을 때도 굉장히 큰 위기가 있었고, 그 이후에 이제 또 엄청나게 이제 금값이 상승을 했거든요. 이제 결국은 이런 금값이 급등을 할 때는 보면은 저번에 볼 때 통화량 있죠. 통화량을 급격하게 증가를 시켰을 때 그 이후에 금값이 시차를 두고 작게는 뭐 오 년, 많게는 십 년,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은 그런 시차를 두고 폭발하는 현상이 지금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지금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정도에 이런 시간에 와 있는데 이때 어떻게 이제 될지를 한번 보는 거예요. 천구백칠십구 년도 시월 일일 날 기준금리를 십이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됐는데 천구백칠십구 년도 시월 이십이일 날 기준금리가 십칠 점 육 퍼센트로 올랐습니다. 금리가 이거 지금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린 거죠. 지금으로 상상하면은 야, 이제 어마어마한 거죠. 오 점 오팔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. 요 구간에 천구백칠십구 년도 시월 일일 날 달러가 트로이 온스당 금 가격이 얼마였냐면은 보시면은 사백이십사 달러였어요. 그럼 이 구간에 금은 사백이십사 달러에서 팔백칠십오 달러까지 약 이 점 영육 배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. 어라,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면 금값이 내린다던데 이거 왜 이렇지? 라는 이제 이 데이터나 자료가 지금 나와버리는 거예요. 이제 이런 현상이 생겨버립니다. 자, 다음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아까 그 두 번째 기준금리를 또 급격하게 인상을 한 게 이천사 년도 유월 일일부터 이천육 년도 유월 삼십일 여기까지 보면은 금리를, 야, 어마어마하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금리를 사 퍼센트 정도 인상하는 기간이 생긴 겁니다. 이천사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. 이 금리 인상기에 이 금값은 이천사 년도 유월 일일 날에 삼백구십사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육일 날 보니까 천팔백칠십이 달러 이렇게 해서 금리 인상 이후에 금값이 사 점 칠오 배 정도가 급등을 한 거예요. 똑같은 기간을 저희가 이제 자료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. 그러니까 금리가 인상이 된다고 해서 무작정 금값이 내려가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지금 이 자료로서 증명이 된 거죠. 자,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.
이제 지금의 시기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보면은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밟으면서 이건 최근에는 굉장히 큰 충격이었죠. 예전에 뭐 칠십구 년도 볼폴크의 뭐 금리 인상 이십 퍼센트, 하루에 사 퍼센트 인상 뭐 이런 거에 비하면 지금은 솔직히 <laughs> 완화적입니다만은 그래도 최근 들어서 굉장히 충격적이었죠. 근 몇십 년 사이에, 사오십 년 사이에는 그런 일이 없었으니까 금리를 인상을 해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고 내리고 뭐 많아야 영 점 오 퍼센트 한 번 올리고 그랬는데 칠십오 비피를 연속적으로 이렇게 막 올려버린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온 거죠. 지금 이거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일일 달 천구백사십사 달러예요. 지금 현재 천구백육십이 달러 정도의 지금 가격이 온 거예요. 지금도 이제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인상을 했어요. 그 이후에 금 가격이 빠지질 않고 지금 비슷한 가격 내지는 있는데 지금의 우리 시점에 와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향후 어떻게 될까요? 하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. 금리 인상이 되면은 무조건 금값이 하락한다, 뭐 이거는 아니라고 이제 보는 게 증명이 됐잖아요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